아, 모르겠다. 몰라, 몰라.
아!
아, 그의 마음속의 어둠을 지워줄 수 없었다.
으아!
고추 자판기 되어버렸다고.
이 마음속에 어둠이.
네, 그러면은
미박님 한 번 더 미련이 남나요?
일단 통깡님 하시는 거 보고.
아니면 미박님 저랑 하시죠. <laughs>
오, 개재밌겠다.
갑자기요? <laughs>
제가 깔려드리겠습니다.
아, 살짝 기분 나쁠지도.
재밌겠다.
자판기 중에 왕 자판기 한 명 꼽아야 되는 건가요, 지금?
그 와중에 근데
<laughs>
그렇죠.
밑방님 까거든요? 통깡은 100문제인데 밑방 넌 뭐야 이러고.
1,500.
넌 나가라.
사실 저는 밑방님처럼 제대로 된 덱이 아니라 흑염탄 3장인데 이길 뻔한 거예요.
아니, 잠깐만. 사실 사이버다크도 별로 안 좋거든요?
그게 흑룡한테 비할 바가 되나?
자,
<laughs>
자.
아무리 그래도 사이버다크가 흑룡에 비해서 안 좋다고 하기에는 조금.
아무튼 조용히 하세요. 저 덱 좀 고르겠습니다. 잠깐만 시간 줄 수 있죠?
자, 흑룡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저도 거기에 맞는 거 들고 갈게요.
악원이 온다 드디어.
마건도 너무 강한 것 같아서 이거 들고 오겠습니다.
마건도 너무 강한 것 같아서
지금 사이드를 건드렸거든요 이거. 아, 벌써부터 신경전이.
와.
사실 승패에 있어서 큰 집착은 없습니다.
밀크카키동.
저는 집착할게요. 미안한데. 통깡이 한 판 이겼잖아. 난 집착할게.
자판기 대결 결승
아, 근데 하필 이럴 때
자판.
승자는 디아이모님의 친필 사인이 담긴 노벨 피아노를 획득합니다.
아니. 아니, 왜? 아, 먹을 거.
필요 없어. 나 먹을 거나 줘.
원래 진짜 고수들은 먼저 펀치를 때리지 않습니다. 배째.
그렇지.
픽.
<laughs>
고수들의 싸움이에요. 님들 잘 보세요. 지금 아니면 어디서 보겠어.
엔드.
아, 네.
잠깐만, 엔드야? 좀 곤란한데 이제?
패 하나 버려. 뭔 덱인지 좀 보자.
저도 그럼 turn end 하겠습니다. 덱 컨셉 숨겨.
그럼 전 이제 갑니다.
이죠.
사이트.
붉은 눈 인사이트.
통깡이님은 덱 정보를 공개하고 하는 거고 미박님은 덱 정보를 공개 안 하고 하는 겁니다.
아, 잠깐, 내가 그럼 치사한 사람이, 아, 잠깐만. <laughs> 내가 왜.
치산 사람.
덱 이름 정도는 공개해줘도 되지 않나?
오케이, 그러면 덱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저 기믹 퍼핏이요.
아!
아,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인정하겠습니다.
오.
기믹 퍼핏이 흑룡한테 비벼. 100% 우라라 있을 것 같은데? 아, 아파.
없을 리가 없지 사실.
하지만 사소해.
서로 눈치 보고 있는 거니까. 아, 잠깐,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진짜 미안해. 통깡이 놀리려는 거 아닙니다. 일단 turn end.
어.
Gimmick이니까.
뭐야.
설마 우라라가 또 있겠냐고!
아, 잠깐, 또
<laughs>
설마.
인사이트야? 아.
융합 발동!
말똥.
제가 패를 왜 모으고 있겠습니까? 너무 패트랩만 잡혔다 지금.
아하하하.
이게 바로 자강두천 최강 자판기 대결의
근데 마듀에는 흑성룡이 없단 말이야? 나 이제 묘지에 있는 붉은 눈 융합을 salvage할 수가 없는데? 나 붉은 눈 융합 다 썼는데?
아, 슬슬 시동 걸겠습니다. 마침 이게 나와줬네. 아스트랄 크리브의 효과 발동.
오.
보여줄 카드는 넘버즈 15 기믹 퍼핏 자이언트 킬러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증지. 우라라가 또 있겠어?
우라라 2장 빠졌거든요, 미박 선수?
아, 이거 멈춰야 되나? 잠깐만.
드로우 시켜주세요.
잘 생각해. 잘못하다 내가 죽어. 흑룡한테 죽으면 나쁜 말은 아닌데 아무튼 좀 그래.
아니 기믹 퍼핏은 흑룡한테 질 수 있어.
일단은 턴 넘겨. 이거 드로우 더 주면 흑염탄 맞고 저 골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스트랄 크리브 8레벨? 무섭지? 번개.
아씨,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레벨이 안 맞네?
근데,
4레벨하고 8레벨 한 개씩 잡히고 난리야 이거.
아니, 엑시즈 테마 덱에서 레벨이 안 맞네 이런 거 자체가 좀.
왜 이게 안 맞냐고 도대체. 아,
저 덱이 왜 레벨이 안 맞지? 이상하다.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10턴째 지금 눈치 보고 있는데 살짝만 더 봐.
오케이.
오케이.
서로 지금 엄청난 심리전, 그 김두한이 전투 자세하고 빙글빙글 도는 듯한.
맞죠? 이제 서로서로 이제 하다가 으아!
응.
하고 주먹 지르는 놈이 질 수도 있죠 이제.
김통깡 vs 시라소니입니다.
저거 세트가 모이려나? 일단은 손패에 있는 아스트랄 크리보의 효과 발동.
뭐냐고. 가 발동.
아, 두 번째 아스트랄 그리보
자이언트 킬러를 보여주는 걸로 특수 소환해. 그 다음에 덱 위에서 8장을 갈고 오로치트론의 효과 발동. 그럼 이제 8레벨이 두 채!
이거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패에서 레벨 바꿔서 나오는 애가 포형을 맞으면 어떻게 되지?
레벨 1이 됩니다.
아.
어, 어, 어,
<laughs>
야, 이럴 거면 오로치트론이 수비로 소환을 안 했는데?
어,
어드밴스 소환!
아니!
아,
데몬 소환!
공격력 2500에 상급 몬스터라고?
에?
배틀! 공격! 세트하고 엔드.
하지만 묘지로 간 오로치트론의 효과 발동. 수명을 갉아먹겠습니다. 덱의 수명 8장 또 갈고 또 소환해. 마법카드 콘돌레스 퍼핏 발동.
어떡하냐고. 응.
드디어 뭔가 할 수 있어요.
아, 잠깐만. 나 오로치트론으로 다 갈렸어? 기믹이? 왜 보낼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
<laughs>
일단은 저 데몬 소환 치워. 타점 50 높으니까 되게 거슬려.
개같이 무한 포형.
통깡이 강렬한 라인. 아포야!
데몬 소환 절대 지켜!
근데 이거 전개가 될 것 같은데? 기미퍼피 험프티 덤프티리 소환.
포형이 빠졌으니까 없을 거라 판단하는 거죠.
따따따따.
잠깐만. 링크 소환이 왜 안 돼? 큰일 났는데? 왜 소환한 거야 그럼 나?
허접이네.
일반 소환 효과 쓰려고 소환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일단 넘겨.
어라?
오로치트로 공격!
아, 다시 한번 오로치트론 발동.
뭘까 드려야겠.
나는 이때를 노렸다!
아, 잠깐만. 나 덱이 남은 게 없는데 그러면? 남은 카드 몇 장이야 이거?
미박들이 이거 지금 이거 덱사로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3장 남았어 덱이?
본의 아니게.
사실 인간 기준으로 생긴 게 이래서 그렇지, 사람의 마음을 유혹한다잖아요.
클래스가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악마계의 네스가키 같은 거야.
이거 있나?
이겼다!
어!
<laughs>
아니!
어?
어라?
데몬 소환에 지셨네요.
네,
데몬 소환 하나에 지셨네요.
어라?
통깡 선수 축하드립니다.
<laughs>
피아 이모님의 친필 사인이 담긴 굿즈를 획득하게 됐습니다.
아니, 아니.
사실 굿즈보다 이긴 게 더 좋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게 더 사장님, 살아, 어, 살아 계신가?
잠깐만요. 미방님이 전화 다시 걸어달라는데 잠깐만요.
이상하다.
아, 설마 튕기셔서 다시 해야 하나?
잠깐만요.
아하, 그런 건가?
어떡해.
아, 예, 들리십니까?
네, 해명이 필요합니다.
아, 저 진짜 이거 농담하는 거 아니고요. 갑자기 중간에 인터넷 진짜, 아니 진짜, 야, 진짜 진짜라니깐요?
어, 어? 그랬구나.
아니,
인터넷이 끊겨서 재도전.
제도전요? 진짜 랜선 뽑은 거 아니고요. 아, 근데 일단 미안합니다. 아니,
아, 예, 뭐 전 또 해도 돼요?
알겠다.
오케이, 그럼 일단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아, 아, 에?
어차피 뭐 덱도 3장밖에 안 남았고.
매치전으로 가겠다.
아,
나 이대로 자판기로 끝나면 내일 방송 난리나 채팅방.
똥깡이님은 지금 저도 1대1이거든요. 손해볼 게 없어요.
그렇긴 하죠.
일단은 극성수 굴림 부스티를 뭐라고 이거 굴림 브루스티를 소환.
아, 극신?
아!
흑룡은 이제 저 사람 징주 왜 이렇게 잘 잡아?
오.
일단 굴베이그 소환해.
포영 받아라.
아, 잠깐만, 이건 아닌데?
설마 또 지진 않겠지?
굴베이그 막히면 뭐 끝난 거 아닌가?
동네 북.
동네 북이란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
아유,
아, 이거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이거? 이거 일소하고 디베르크 이레를 조금 파는 것 같은데 요로크롬 해주겠습니다. 크로이메어 피닉스 소환. 하.
링크 마커를 위한?
제기랄 링크 몬스터가 되게 부족한데? 소환해. 이것도 충분히 좋은 필드야. 이대로 그냥 때리겠습니다.
큰일 났다. 막을 수 없다. 아!
왜 못 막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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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턴 엔드.
이 카드에 모든 걸 걸겠어! 흑룡 우리 어떡하지?
미안한데 이기려면 이 방법밖에 없다.
아,
유니콘 꺼내. 아시죠?
이거 엑셀.
국민 콤보 갑니다. 이겼다.
어?
드디어 이겼다. 흑룡 상대로.
나
액세스 코드 조커 공격력 올려. 나가.
흑룡은 비겁하게 서렌치지 않는다!
포커가?
몸으로 박는다!
와.
드디어 이겼다.
<laughs> 오.
우승. 통깡님 혹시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생각 없을까요? <laughs> 통깡이님은 저랑 동등하거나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아유,
근데 이제 한 판 더 한다? 그럼 그냥 서열 정리고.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야, 이거 뭐,
<laughs>
난 라스템이다.
어떡할 거야.
덱 바꿔 오겠습니다.
지더라도. 아, 그럼 저도 덱을 바꿔 오겠습니다.
아예 어느 정도로 들고 오시려고요?
어,
흑룡이요.
그러면 이게 좋겠다. 좋아. 듀얼 개시.
어,
듀엘의 카이시!
그래도 무슨 덱인지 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걸로 공개하겠습니다. 이걸로 전개는 안 되는데 베어루크티 라디에이션 발동.
아,
어.
와,
베어루카티.
하지만 이번 턴에 전개는 할 수 없으므로 턴 넘기겠습니다.
아라메시아의 의 발동.
으아!
와,
잠깐만. 이거 많이 다르잖아 이거. 잠깐만.
에, 어,
흑룡 진심 500배.
아니야, 잠깐만. 희망을 잃지 마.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왜 하필 지금 진심으로 하는 거야?
자,
왜 하필 지금 진심으로 하는 거야? 왜 하필, 왜 하필?
일단 가시죠.
이고 싶었나 보다.
1대1이어서 이었다.
야,
이거 도대체 뭐가 튀어나오는 거야?
에네크론드.
아, 나 이거 설마 죽나?
아,
흑염룡과 질드라스로 메테오 블랙 드래곤, 메테오 블랙 드래곤 효과 발동!
어,
버리는 건 흑룡.
1200 데미지.
어,
나는 저번 대회 이후로 스스로를 속여왔지.
3데미지까지.
상대를 존중하는 내 듀얼을. 그것만 가능하면 승패는 상관없다고. 하지만 아니야. 나는 굶주려 있어. 목말라 있어. 승리해! 배틀! 그리폰 라이더 공격!
와, 미쳤다.
용사 토큰 공격!
와!
아나콘다 공격!
아나콘다로 먼저 공격하는 것 봐.
메테오 블랙 드래곤 흑염탕!
아.
와,
나는 지고 싶지 않아!
바뀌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금 파이팅 6가 승리를 거두면서 김이모님의 친필 사인이 담긴 굿즈를 획득에 성공합니다.
승리.
정말 축하합니다.
뽀뽀뽀뽀! 축하한다고? 이놈의 축하는 필요 없다. 썩 꺼져라 이 패배자.
아, 큰일 났다.
그래도 미박님 다행이에요. 1승이라도 건졌어요.
위로라고 해주시는 거죠, 그거?
굿즈 타갈 수 있어요.
저도 돌리는 거예요? 뭐예요?
승자만 돌리는 건가요? 어떻게 할 건가요?
아, 알겠습니다.
불쌍한데 그냥 주자는데요? <laughs>
<laughs> 불쌍해.
맞습니다.
그러면은 두 명 다 주는 건 좀 그렇고 제가 밑방님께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네.
불쌍하긴 해.
승자의 여유 고맙습니다, 정말. 안 받기도 좀 그래. 빈손으로 가면 울 것 같아요, 사실.
아이 그래요.
일단 돌려봅시다.
자, 과연 뭐가 걸릴지. 미스터리 슈박스님.
슈박사님.
잠깐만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 담요라도 가져간다. 저는 도미노 피자
오, 담요, 담요. 이걸로 그 속이나 좀 달래요.
나
맥주나 먹자. 모르겠다.
여러분, 내일 미박님 출방합니다.
드시면 되지.
아, 무슨 소리예요, 또. 아무튼 게임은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아, 그럼요. 너무 감사합니다.
방송은 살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위로해. 방송 살리려고 졌어. 어쩔 건데.
아하, 방송이라 졌다.
아하.
방송이랑 진 거야. 어쩔 거야.
아, 근데 그런 거 같았어요. 제가 오늘
무적의 논리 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밑방님한테 빌 하나 졌네요.
이렇게라도 해야 돼, 지금. 안 그러면 내가 너무 비참해.
아이, 근데 너무 잘해주셨죠. 당연히.
아, 그러니까 나는 이악 물고 이길라 그랬는데 저분 이악 물고 졌네. 이거 내가 너무 추해졌잖아. 아, 정말로. 아, 여러분들 저 오늘부터 축강이 하겠습니다. 축강이. 저 추합니다. 추한 사람이에요, 제가.
오늘 출연해주신 칠신님과 통깡이님과 미스터리
박스님이요.
네, 박사님. <laughs>
<laughs> 뭔가 이름을 변형시키려서 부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자꾸 헷갈려가지고, 네.